태초 가기 싫다. 태초 고인물들밖에 안 나온 것 같아. 제 기간으로 따지면 지금 고인물은 맞습니다. 실력이 고인물이 안 됐을 뿐. 살짝 N년차 브론즈 느낌인가요? 야, 난 브론즈는 아니지. 나 정도면 실버죠. 아, 무슨 아이언이야. 나도 그거 아이언 알아. 그거 브론즈보다 더 못하는 애들이라며. 난 실버지. 안녕하세요. 복귀 유저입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예, 제 방송 보시고 어? 열심히 다시 배우세요. 아! 젠장! 건방진 자식. 질주백. 어, 잠깐! 어, 어, 큰일 날 뻔했다. 휴. 어, 디롤라 처음 보는데 사람들이 왜 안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무슨 소리죠? 이거 보면은 디롤라 마려운데. 헤헤헤. 아, 잠깐! 아씨, 질주백이! 아, 이 자식이 순간이동을. 아! 뜨! 아, 젠장. 지금이다! 오씨. 질주백이! 오씨, 이 자식이.
세상에, 하나도 못 맞췄어.
다 맞췄어. 너가 뭘 알아? 너 방금 들어왔지?
내 유튜브 알고리즘에 갑자기 영상이 떠서 일 년치 영상을 다 보고 생방 왔습니다. 영상을 정리하면 맨날 편집자한테 딜빵지고 매번 노클하시고 시청자들 놀리다가 본인이 죽고 본인이 잘못하고 시청자들 매도하는 세코코로 정리가 되더라고요.
무슨 소리죠? 영상을 잘못 보셨네. 혹시 저를 사칭하는 다른 유튜버를 보신 거 아니세요?
그리고 태초하실 땐
아! 짜증나게 진짜. 씨. 하지마! 어, 살려주세요.
이 네 마디밖에 못하시던데.
너 이거 뭐로 보냈어? 너 이거 치지직은 닉네임 다 떠!
정확히 보셨어요. 저도 방장님의 수보당한 철푸다. 죄송합니다. 왜 빠져 십 년째 갇혀 있어요.
무슨 십 년째 갇혀있어. 십 일 동안 갇혀있는 것 같구만. 넌 이제 평생 못 나가. 무슨 비비고 군만두예요. 넌 비비고 군만두도 못 먹어. 넌 내가 만든 수제 군만두 먹게 될 거야. 아, 내 신성검이! 건방진 자식. 내 신성검이 아픈 건 알아가지고. 어, 강강강이네.
뭔 소리지?
아, 좀 연습한 보람이 있나? 카멘 사관문을 하니까 디롤라도 이제 강투 뜨네요. 이클립스 칭호 끼면 딜이 십 퍼센트 늘어. 아, 아니잖아. 아, 난 그래서 다 이클립스 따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구나. 제발 가만히! 아, 안 맞았다, 씨.
받아라 신성검! 오, 육천만. 오, 나 좀 잘 친 것 같은데요? 오, 나 진짜 강수 뜨나?
아니요.
버그인가 봐요. 아, 이 엠브이피 창에 버그가 있나 봐. 받아라! 신성검! 오, 칠천오백만. 와, 퍼스가 칠억 칠천이야? 아니, 쟤는 천육백삼십이잖아. 투사 확정은 무슨 투사 확정이야. 네가 미래를 봤어?
정답입니다.
그럼 소서랑 디트가 거의 절반을 한 거야? 디트가 삼십 퍼센트고 소서 잔열 떴으니까 최소 오십. 그러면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laughs> 어, 잠깐. 아! 나도 카드가 말대꾸 하시네. 슬래님, 내부 가고 싶으세요? 자, 가자. 아, 잠깐! 아, 카드! 아, 슬레이어님 말대꾸에 깜빡했네. 현관문 가족사진에 나오는 오천 치즈요? 좋아. 떠주도록 하지. 가족사진쯤이야. 이렇게 된 이상 지략가로 도전해볼 수밖에. 아, 어떤 놈이 자꾸 신호탄 던져, 씨. 아, 신호탄 던지지 마! 암수! 물약! 와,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안 되는데? 벌써 가면? 아, 나 아직 물약 다섯 개 남았는데. 아, 나 풀피라 물약이 안 먹어져. 아, 야, 나 좀 때려봐, 빨리! 야, 쫄들 다 어디 갔어? 아, 뭐야. 때려봐! 아, 이 뭐야, 이거. 아, 쉴드. 씨. 아니, 쉴드. 아이씨. 웨이커 좀 맞아봐. 아이씨. 떴을지도 몰라요, 근데. 물약 네 개 빼고 다 썼어. 어? 부추님, 외부에 가셨으면 거기서 살아야죠.
저 지금 방송이 안 나와서 대사가 안 들려요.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지략과 밑줄이 없는 걸 보아하니 신호탄 던진 놈 아니면 나였네.
오케이.
어? 아, 나 그, 나, 씨, 아드스택 살라고. <laughs> 진짜 아무 생각, 어, 이거 사백만, 아, 나 뒤롤라지, 진짜. 씨, 미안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디롤라가 일 파티 다 죽였어.
아, 그 옆에서 홀라가 때리길래 나도 그냥. 아, 내가 언제 게임을 대충 했어.
사월 하이라이트 분량까지 챙기는 세코코님 프로방송인이시네요.
잘하시네요. 아니야, 그런 거! 내가 들어갈게! 비켜! 저 돼지같이 기믹할 때만 보고 시켜. 어디다 대고 돼지래! 내가 돼지면 너도 돼지야. 어? 어? 미안. 아니, 그 공포 걸려가지고. 다행히 넘어갔네요.
어, 소서님 튕겼다. 소서님 채팅 좀 쳐주세요. 고영희씨 찾습니다. 고영희씨. 여러분 고영희씨 좀 찾아보세요. 고영희씨! 영희씨! 영희씨 오셨어요. 영희씨 찾았습니다. 이제 영희씨 들어오셨습니다. 영희씨 오셨어요. 영희씨 살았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이제 영희씨랑 사감 갈 수 있습니다. 방송도 티비신 거죠? 어, 티비로 보시는구나. 티비를 끄고 뒤에서 컴퓨터로 시참하는 거야? <laughs> 티비에서 영희씨를 찾고 있었습니다. 아, 아유, 도화가님 되졌네. 아유, 내가 안 터뜨렸어도 도화가님이 되져버려가지고 터질 뻔했네. <laughs> 농담입니다. 장난이에요, 장난. 아, 아니, 누가 이렇게 빡핑을. 아, 왜, 왜 호크아이님한테 그러세요? 아, 이 사람들 정말. 공대원분들끼리 그렇게 싸우면 안 돼요, 여러분. 아, 뭐야, 악몽 꺼졌네? 아, 넘어가면 꺼지는구나. 도화가 자식이 진짜. 닫아! 자꾸 떠들면 때릴 거야. 뭐, 어, 때릴 거야. 개팰 거야. 어머, 잊어버렸네. 무슨 노란 돼지가야. 너도 피했어야지. 저격이라뇨. 나는 빼고 있었어. 아, 내가 억울하구나 하고 빼고 있었는데 저놈이 저쪽에서 맞아서 되져버린 거야. 아우, 저 도화가 진짜 쫑알쫑알쫑알쫑알 아주 그냥. 어, 맞았나? 어? 어, 잠깐! 호크님 서브. 우리, 우리 한 대만 더 맞추면 돼요. 우리 하나만 더. 아, good, good. 그렇지. 아, 그래. 너가 쭈글쭈글 아주 그냥, 어? 피했어야지. 쭈글쭈글. 쭈글쭈글.
내가 쭈얼쭈얼 유유.
그래, 쭈글쭈글. 울지 마. 아, 이거 나가야겠다. 이거 디롤라 끝났죠? 아, 힘든 여정이었어. 아, 이제 도태딜러 끝났어. 이제 도태딜러 아닙니다. 이제 걸어다니는 잔열머신. 아주. 아, 나 강투야! 강투잖아! 저기 잔열 뜨신 분이 세코코님 맞죠? 사실 제 아바타였습니다. 저 잔열 맞아요. 어, 아무도 안 나갔네? 이거 먹고 싶은가 보지? 저 오늘 생일이에요. 어쩌라고? 저 오천 원에 가져가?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아, 장난이죠! 건슬이 나빴네. 아, <laughs> 진짜 생일이라잖아. 진짜라잖아. 이 못된 건슬아. 저희도 이제 세코코님 생일에 어쩌라고 하면 됩니다. 저거랑 그거랑은 다르지.